갓뚜기, 오뚜기가 십삼 년 만에 라면 가격 인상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라면 가격을 평균 십일 점 구 퍼센트 올리겠다고 밝힌 건데요. 오뚜기의 대표 제품인 진라면은 팔십육 원 상승해서 칠백칠십 원으로 오르고요. 스낵면과 육개장 용기면도 오를 예정입니다. 이천팔 년 사월 이후 십삼 년 사 개월 만인데요. 오뚜기는 지난달 일부 냉동 피자 판매 가격을 약 십 퍼센트 인상했었죠. 또 케첩, 부침가루, 튀김가루 등 주요 제품의 가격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오뚜기는 지난 이월 진라면 가격 구 퍼센트 인상을 시사했었다가 최종적으로는 가격을 동결했었어요. 하지만 최근 밀가루 등 식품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 등의 이유로 불가피하게 라면 가격을 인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이번 가격 인상을 통해 단순히 원가 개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설비 투자, 인원 충원 등을 통해 보다 좋은 품질 개발을 하겠다고 덧붙였어요. 농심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양식품은 이천십칠 년 오월 이후 라면 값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오뚜기의 가격 인상을 시작으로 다른 회사 제품들도 가격이 오르진 않을지 지켜봐야겠네요. 얼마 전 미국 엘에이에서 인디언 레드보이라는 스물한 살 래퍼가 에스엔에스로 생방송을 하던 중 총격을 당해 사망한 사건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사건 당시 그는 캘리포니아주 남서부 호손의 한 아파트 뒤 공터에 차를 세워놓고 조수석에서 인플루언서인 카포네와 영상통화를 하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의 대화는 에스엔에스 라이브로 중계돼서 팬들도 보고 있는 상황. 그런데 갑자기 인디언 레드보이가 총격을 당한 겁니다. 몇 발의 총성 소리가 들리고요. 카포네가 어디 있냐라고 묻자 호손에 있다라고 답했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몇 초 뒤 스마트폰이 손에서 떨어지면서 생방송이 종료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차 앞좌석에 숨져 있는 그를 발견했고요. 몸에선 다수의 총상 흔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범인은 아직 체포되지 않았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인디언 레드보이를 노린 범죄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해당 지역의 씨씨티비 영상을 분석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그의 인스타에 그를 잘 모르지만 그와 그의 가족에게 기도를 보낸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등 애도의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총에 맞아 숨졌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요. 꼭 범인이 잡혀서 합당한 처벌 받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유독 더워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린 다음 주에 봐요. 안녕!